아멘. 아, 이제 목회자들은 사실 월요일이 안식의 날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 되면 뭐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좀 부모님을 만나서 같이 식사 한 끼라도 잠깐이라도 식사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지난 월요일에도 이제 부모님을 만났습니다. 아, 예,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를 만났는데 어머니와 아버지를 볼 때마다, 특별히 어머니를 볼 때마다 아, 예전에 제가 이제 사춘기 시절에 이렇게 어머니께서 하셨던 그런, 아, 그 당시에는 잔소리라고 생각됐던 이야기들이 지금 어머니를 보면 아, 왜 내가 그때 그 이야기들을 듣지 않았을까? 지금 그 이야기는 마치 그냥 성경 말씀 같습니다. 진리의 말씀들이었어요. 왜 그때는 그걸 그렇게 듣기가 싫었을까? 지금 생각하면 와, 그 말이 너무 참 하나하나 다 맞는 말인데 왜 내가 그렇게 했을까라는 그런 후회가 듭니다. 아, 요즘 이제 제가 기성세가 되, 세대가 되고 이제 차세대 아이들을 보면 그런 잔소리들을 제가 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아, 왜 그 이야기들이 왜 그때는 꼭 그렇게 좋게 들리지 않을까? 그리고 왜 나중에 와서 꼭 후회를 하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번 주에 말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말라기가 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특별히 제사장을 향하여서 어떤 훈계의 말씀이 계속되는 것이 보이죠. 아, 이 말씀은 어, 마치 오늘날 우리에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것이 왜 오늘날 우리에게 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지 조금 아마 이해가 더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까지 말라기에서 두 번째 문제로 이렇게 문제를 제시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 경외하지 않는, 소홀히 하는 제사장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사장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사장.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 이집트에서 나온 이후로 오늘 말씀에 이르기까지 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제사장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말 그대로 제사입니다. 제사가 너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사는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그 수단입니다. 방법이죠. 제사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부정한 인간이 거룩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정한 인간이 제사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 성소에서, 이 성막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이 제사를 통해서 사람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이 부정한 인간에게 이 제사라는 과정 없이 그냥 직접적으로 오시면 벌어지는 일이 무엇입니까? 죽음입니다. 우리가 부정하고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그것을 완충시키는 역할이 바로 제사, 오늘날 이야기로 하면 예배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드는 것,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항상 새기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함께 중요한 것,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 그것이 제사장의 역할이죠. 이것이 제사장의 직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동시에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이 그 제사장의 그 직무, 마땅히 해야 될 그 마음가짐과 행동에 있어서 어떻게 타락했는지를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에 한꺼번에 연결지어서 우리가 한 다섯 가지 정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어제 말씀 중에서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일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 이름을 소홀히 하는 제사장들아, 아들은 아버지를 존경하고 종은 주인을 존경하는 법이다. 날더러 아버지라면서 나를 존경함이 어디 있느냐? 날더러 주인이라면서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경멸했습니까? 라고 말할 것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공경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종으로서 주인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모습. 이것이 제사장의 직무에서 어떻게 타락했는지 보여주는 첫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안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내용의 전체적인 내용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제사하는 그 제단에 부정한 빵을 올리는 것입니다. 더러운 빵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후에 계속 나오는, 뭐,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사 드리는 일을 귀찮게 여깁니다. 제사장이 마땅한 직무임에도 불구하고 그 제사 드리는 일을 귀찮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규율이 있기 때문에 그 규율대로 하는 것을 귀찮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여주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 훔친 것. 한마디로 흠 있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속이는 거예요.
그 행동을 제사장들이 합니다. 제사장의 직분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흠 있는 것을 갖고 오면 그것을 바로 지적해서 흠 없는 것으로 가져오게 말해야 되는 것, 그래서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이 제사장의 직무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것에 결, 별로 거리낌이 없습니다. 오히려 제사장이 흠 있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더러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아, 세 번째는 오늘 읽은 말씀 중에 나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이 나옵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만군의 여호와의 그 경고, 훈계를 듣지 않는 것입니다. 듣지 않을 뿐더러 마음에 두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그냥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하면 제사장이 나가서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느냐 훈계하고 그 사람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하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사장의 모습은 그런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죠. 네 번째는 이 장 팔 절에 나옵니다. 이 장 팔 절에 그러나 너희는 그 길에서 벗어났고 내 법으로 많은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했다 라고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을 율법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옳은 길에서 벗어나서 율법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오히려 제사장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같은 절에 나오는데요. 너희는 레위와 맺은 계약을 깨뜨렸다. 레위와 맺은 그 계약, 언약을 이 제사장들이 깨뜨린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어제 오늘 연결되는 말씀 안에서 이 다섯 가지가 제사장이 직무에서 어떻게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적나라한 다섯 가지 이야기입니다. 제사장과 그 제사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제사를 드리는 그 제사장, 그리고 그 제사의 행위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그 하나님 그 자체가 본질입니다. 제사에 있어서 하나님이 빠지면 또 제사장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란 그 이름은 본질입니다. 그 이름이 빠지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본질을 망각한 제사, 형식에 빠진 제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본질을 잃어버린 제사장의 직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겁니다. 빈 껍데기의 제사, 빈 껍데기의 예배, 본질을 잃어버린 채 형식만 남아있는 제사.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제사가 되어버린 거예요. 본질을 잃어버리면, 그 제사에 하나님이 빠지면, 제사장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빠지면 그건 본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럼 그 제사를 진행하는 제사장은 결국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삯꾼이 되는 것이죠. 오늘 말라기에서는 분명 제사장들을 지금 훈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 말씀에 오 제사장들아, 이제 이 훈계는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제사장들에게 직접적으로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예배를 인도하는 목회자들에게 꼭 필요한, 앞으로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명심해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반드시 목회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 말씀 들으면 그냥 가슴이 그냥 찌릿찌릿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구나. 본질을 잃어버린 제사가 어떻게 제사장 자체를 망치고 제사를 망치고 사람들을 악한 길로 인도하는지를 지적해주기 때문에 저에게는 아주 백 퍼센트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시야를 좀 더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신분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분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선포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무엇라고 부른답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제사장이랍니다. 목회자인 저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른 모든 거룩한 백성들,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제사장이 어떤 특정한 사람, 어떤 특정한 집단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성경이 씌워진 이 구약 시대에는 성소나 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뭐 그런 특별한 사람들을 몇몇에게만 해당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경에서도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성소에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그 두꺼운 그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되었죠. 예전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 지성소 가운데 들어가 하나님의 그 직접적인 이야기를 들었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그, 그것을 구분하는 휘장이 찢어짐으로 우리가 모두 이제는 지성소 가운데 들어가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그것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이 말라기 전체는 반드시 타락한 제사장만을 향해서 훈계하신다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예배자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제 오늘 말씀 속에서 제사장이 어떻게 타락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단 다섯 가지로 말씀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어떻게 타락했는지 말씀이 나왔다면 반대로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지도 우리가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이 장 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레위와 맺은 계약은 생명과 평화의 언약이다. 그가 나를 경외하도록 그와 언약을 맺었고 그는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이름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의 첫 번째 덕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타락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공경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종으로서 주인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고 공경하고 존경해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마음가짐입니다. 그 제사장에게 타락한 덕목의 다섯 가지를 오늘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의 입장에서 모두가 제사장이라고 봤을 때 이 다섯 가지 덕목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당되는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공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으로서 주님의 선택받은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우리를 하나님을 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 그 주인 주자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그, 그 예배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습관적으로 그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 예배가 거기서 진행되니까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당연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깨끗하게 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까 제단에 더러운 빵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흠 있는 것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구별되지 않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준비되지 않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겁니다. 예배를 귀찮게 여깁니다. 요즘 많은 경우들의 젊은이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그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시간이 늦으면 핸드폰을 꺼내들게 됩니다. 귀찮으니까. 가는 그 행위가 귀찮기 때문에 그 수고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 이 스마트폰에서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예배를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거는 예배 자리에 나갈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 그리고 상황과 환경이 예배의 자리로 나갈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갈급함을 해결하고 싶은 사람들. 그러니까 선교지에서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겁니다. 근데 막연히 그냥 내가 오늘 늦잠을 자기 위해서, 내가 귀찮아서 그 수고로움을 내가 감수하기 싫은 겁니다. 더러운 떡을, 더러운 빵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오늘날 예배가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속입니다. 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아, 이건 흠 없는 거야. 내가 이것을 예, 이건 예배 드리잖아. 그런 사람들은 예배를 드린다고 표현하지 않죠. 예배를 본다고 이야기하죠. 내가 예배 받잖아. 내가 그것을 봄으로 해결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지 않고 경시하고 예배에 있어서 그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그 수고로움을 희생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까 세 번째로 말씀드린 거, 하나님의 그 훈계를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거든요. 그것을 경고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듣지 않으니 마음에 둘 리가 있겠습니까? 마음에 두지 않으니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마음에 새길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율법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자리에 나와 있어도 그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마음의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저 일주일에 한 번 그냥 형식적인 예배를 드린다면 결국 이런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
중심을 잃어버린 예배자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통해 예배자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말씀드린 게 이 장 오 절에 나와 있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장 육 절 앞부분에 나옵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고 그의 입술에는 죄악이라는 찾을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그리고 우리 입술에는 불이, 불이나 뭐 죄악이 그 눈곱만큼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어야 하고 우리 입술에는 불의와 죄악이 찾을 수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만이 담겨 있어야 하고 우리 입술에 더러운 것은 담고 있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 입으로 두 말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사람을 저주하는 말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송이 어떻게 한 입에서 나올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우리 입술을 거룩하게 지켜주는 것. 그래서 주님의 진리의 법만이 담겨 있는 것이 예배자의 입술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장 육 절 뒷부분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나와 함께 평화롭고 올바르게 행했고, 어, 딱 거기까지. 그가 나와 함께 평화롭고 올바르게 행했고. 어, 말씀 그대로입니다. 평화롭고 올바르게 행해야 합니다. 정직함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요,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돌아오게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율법, 아, 그 율법을 사람들에게 잘못 적용해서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잘못된 제사장의 그 타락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예배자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것이 예배자의 덕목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장 칠 절에 나옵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담아야 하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찾는다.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예배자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은 지식을 담고 있어야 하고 사람들이 우리의 입을 통해서 율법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거짓된 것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정직함과 신실함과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우리 입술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예배자가, 오늘날 예배자가 가져야 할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모든 예배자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다섯 가지 말씀드린 것들을 한 문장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조금 열 가지로 풀면요, 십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앞부분은 하나님을 향한 덕목들이고 십계명의 뒷부분은 사람을 향한 덕목들이잖아요. 그렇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예배자가 가져야 할 가장 기본이고 근본적인 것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 천국 가는 것일까요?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이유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건 한 과정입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가게 되는 흘러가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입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설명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께 출애굽을 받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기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목적이 아닙니다. 결과죠. 하나님을 예배하니 출애굽으로 나오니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하신 것이지, 궁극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출애굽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그 출애굽시킨 이유는 그, 그 모세가 하나님께 가서 모세 바로에게 무엇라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왜 이 사람들을 내가 끌고 나와야 되는지 이유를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 일 길을 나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 드려야만 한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목적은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제사였습니다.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 천국 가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 구원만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가장 궁극적인 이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부르심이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배자다운 삶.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예배자다운 삶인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그렇지 않습니까? 직분에 합당한 삶이 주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우리의 직분이 무엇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예배자입니다. 우리의 직분, 그것을 그 자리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배자에게 있어서 가장 마지막으로 필요한 덕목, 바로 신실함입니다. 성실함. 요즘 평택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때 바람이 항상 이렇게 불어요. 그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바람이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 이래로 지금까지 그 바람은 계속 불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그 바람은 계속 불고 있는 것입니다. 신실함입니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하나님께 지음받은 만물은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직분에 합당한 삶이죠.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럼 내가 있는 그곳에서 변함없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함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 가정이건 직장이건 그것이 어느 곳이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에서 그 일을 성실하고 신실하고 묵묵하게 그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 자리에서 막 하나님을 막 찬송하고 막 목소리를 높여서 막 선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되느냐? 물론 그렇죠. 하지만 더 궁극적인 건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맡겨진 그 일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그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그 자리에서 계속 똑같이 불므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맡겨주신 그 일을 성실하고 신실하게 감당함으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삶의 예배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예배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 그 어머님들 계시니까 말씀드립니다. 설거지 할 때 나에게 맡겨준 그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기쁨으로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면 그곳이 예배자의 자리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로렌스 형제가 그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느낄 것이냐, 이거에서 몸부림치면서 낸 것이 하나님의 임재 연습 아니겠습니까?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진 그 일을 성실하고 신실하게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주님께 드려야 하는 삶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 예배의 자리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이 우리 가운데 은혜입니다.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